엑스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잇에게 우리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Fly high 엑스원. 안녕하세요, 엑스원입니다.
와우. 엑스원은 어떻게 인사를 할까 궁금했는데 Fly High 이게 포인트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외친 구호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Fly High는 이제 엑스원 높이 높이 날아가자.
아, 원잇과 함께.
원잇과 함께. 네. <laughs> 그리고 이거는 날개고요. 이거는 엑스원이에요.
아하.
여러분들 저희 날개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어? 역시 엑스원 팬덤명 원잇도 아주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는데 이 원잇은 엑스원이 직접 정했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떤 뜻이 있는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어 이제 팬분들이 엄청 많은 팬덤명을 보내주셨는데 그중에서 저희가 열한 개를 고르고 공정하게 하나를 골라서 어 이제 원잇이 됐는데요.
네.
뜻은 이제 엑스원을 원하다는 원잇이랑 어 이제 엑스원에게 팬분들은 단 하나뿐인 존재라는 원잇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름도 너무 예쁘고 뜻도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가 여러분께 이런 이름을 지어드렸습니다.
음. 네. 와, 정말 멋진 이름입니다. 원잇. 네.